금전채권의 보전을 위하여 채무자의 금전채권에 대하여 가압류가 행하여진 경우에 그 후 채권자의 신청에 의하여 그 집행이 취소되었다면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가압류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과는 소급적으로 소멸된다. 가압류의 집행 후에 행하여진 채권자의 집행 취소 또는 집행해제의 신청은 실질적으로 집행신청의 취하에 해당하고 이는 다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가압류 자체의 신청을 취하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에게 권리행사의 의사가 없음을 객관적으로 표명하는 행위로서 시효 중단의 효력이 소멸한다. 채권가압류 취소 결정의 집행으로서 집행법원이 제3채무자에게 가압류 집행 취소 통지서를 송달한 경우 그 효력은 확정적이므로 채권가압류 결정이 제3채무자에게 송달된 상태에서 그 채권을 양수하여 확정일자 있는 통지 등에 의한 대항요건을 갖춘 채권 양수인은 위와 같이 가압류 집행 취소 통지서가 제3채무자에게 송달된 이후에는 더 이상 처분 금지요의 제한을 받지 않고 아무런 부담이 없는 채권 취득의 효력을 가압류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가압류 취소 결정의 집행이 완료되었다 하더라도 이후 항고심에서 가압류 취소 결정을 취소하여 가압류 결정을 인가하였다면 이미 취소된 가압류 집행은 소급하여 부활하게 된다. 채권 압류의 효력 발생 전에 채무자가 채권을 처분한 경우에는 그보다 먼저 압류한 채권자가 있어 그 채권자에게는 대항할 수 없는 사정이 있더라도 처분 후에 집행에 참가하는 채권자에 대하여는 처분의 효력을 대항할 수 있는 것이므로 채무자가 압류 또는 가압류의 대상인 채권을 양도하고 확정일자 있는 통지 등에 의한 채권 양도의 대항 요건을 갖추었다면 그 후 채무자의 다른 채권자가 양도된 채권에 대하여 압류 또는 가압류를 하더라도 압류 또는 가압류 당시에 피압류 채권은 이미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아 압류 또는 가압류로서의 효력이 없다.